우리 경제 살릴 외교는 전혀 보이지 않고 김정은 대변인 역할만 하고 있습니다. 황교안! 황교안! 김정은 대변인 역할만 하고 있습니다. 이래도 됩니까?
이 정도 되면 정치 막말의 끝장판이다, 전 이렇게 보고요. 대한민국 대통령마저도 유신시대 공안검사 시각으로 보는 것 아닌가, 전 이런 생각 듭니다.
우리의 대통령은 대북 제재 풀어달라고 사방팔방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
선거법, 공수처법 날치기 즉각 중단하라!
지금부터 우리의 싸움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경제와 국민의 민생을 지키는 험난한 투쟁이 될 것입니다. 김정은 대변인 역할만 하고 있습니다.